멋있다.
우리 오늘 콩닥이를 씹어 먹으러 왔잖아.
제2의 콩닥이.
누구냐 너?
나도 이런 데서 일하고 싶다.
뽑아주세요. <laughs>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콩닥님과 함께 코오롱을 홍보하러 온 윤가은입니다.
심수빈입니다.
코오롱
얘네 잘 써먹으면 좋은 아이디어 나오겠는데?
취업 시켜준다 하면은 하실 거예요?
네.
콩닥이 같은 역할 하는 거 어떠세요?
네.
좋았다고 생각한 콘텐츠가 있었을까요, 혹시?
직장생활 얘기 나오는 게 생각보다 코오롱이 좀 MZ하구나.
눈빛이 거치신데? <laughs>
호텔에서 호캉스 크리스마스에 했던 영상 봤거든요. 그거 잘하면 보내주나 <laughs> 싶어서.
합격!
저희가요? <laughs> 객관성과 빠른 두뇌 회전으로 제2의 콩닥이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장점을 살려서 빠른 두뇌 회전, 이 젊은 피로 한번 콩닥이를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하. <laughs>
콩카.
그럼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코오롱 One&Only 타워는 코오롱의 여러 연구 분야를 한 곳에 결집시키는 장소로 사옥 곳곳에서 코오롱의 여러 사업을 활용해 에너지 절감을 실현한 친환경 빌딩으로 운영되고 있어.
근데 조금 배고파요.
들어오세요.
잘 먹겠습니다. 근데 밖에 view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view 맛집 진짜. View 진짜 좋지 않아요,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채광이.
아니, 이거 먹고 나 슈도 사줄 거야.
왜 이렇게 많이 사주세요?
일단 저는 뭘 하기 전에 많이 먹여.
뭘 해야 되는 거죠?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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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만요. 이제 밥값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혹시 입어야 되나요?
네.
어때?
코오롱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코오롱 인더스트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57년 4월 12일에 설립되었고 마곡사옥의 이름이 One&Only 타워이듯 핵심 가치도 one and only라고 할 수 있지. 코오롱 인더스트리에는 모빌리티 솔루션과 스페셜티 섬유, 필름, 화학, 패션까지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상호적 연구개발을 통해
<laughs> 이게 아라미드인데 엄청 단단하대요. 그래가지고 막
붓질로 뜯고 막 그랬는데도 안 끊어져요.
안 끊어지네. 밑에가 이제 샤무드인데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마치 이거 퍼스널 컬러 할 때처럼 검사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2의 콩닥이의 미션을 드릴 건데 이 코오롱 인더스트리 설명을 지금 자세히 드렸잖아요. 이거를 Z세대한테 홍보할 수 있는 방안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럼 전 이만.
가시는 거예요?
코오롱 인더스트리를 들어봤냐? 라고 물어보면은 다들 시종일관 얼굴에 물음표를 띄워요. 코오롱은 옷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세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홍보가 필요한 때입니다.
첫 번째, 일상 속 숨은 영웅 캠페인을 진행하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 스며들어 있는 코오롱의 인더스트리 제품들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는 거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러나 코오롱의 강점인 타이어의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하면 사람들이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우리 삶 속에 스며들어 있구나, 그리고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의 사무드와 아라미드를 스타일링해서 유행을 시킬 거예요. 우선 코오롱의 품질 좋은 바람막이를 입어보겠습니다. 요즘 GD 패션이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두건을 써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한테 아, 저게 뭐지? 하면서 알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나와볼까요?
한번 나가보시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들에게 홍보하러 가볼까? MZ처럼 한번 찍어봐. 코오롱 안녕.
안녕.
우리는 할 만큼 했다. 우리는 수고했다.
열심히 했다.
안녕. 콩닥 씨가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되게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코오롱에 대해서 몰랐던 것도 많이 알게 되고 꽤나 유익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저도 코오롱에 대해 알게 되면서 아, 제2의 콩닥이가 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2의 콩닥이가 되어서 현 콩닥씨를 씹어 먹으러 왔기 때문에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제1의 콩닥이의 자리를 노려보겠습니다.